맛이 어떤 것 같아?
음.
어, 최고야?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지에스 이십오 씨에서 구입한 화이트 갈릭 소스와 라이스 통살치킨의 만남 갈릭 통살치킨 버거 제품 되겠습니다. 이천삼백 원이고요. 자, 뭐 캐나다, 미국, 말레이시아, 어, 국내산 등 We Are the World 제품에 전자레인지 한 사 초 돌리시면 되겠고요. 백오십칠 그램에 삼백육십오 킬로칼로리, 줄넘기 어, 삼십 분짜리 되겠습니다. 자, 영진 데리카 후지시에서 만들었고요. 뭐 나트륨 삼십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지방 삼십, 그 다음에 포화지방도 높지 않고 영양성분은 뭐 적당한 정도일 것 같은데요. 자, 전자레인지 돌리기 전에, 자, 와우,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 자, 통살버거. 자, 아, 이거 연서 주려고 샀는데 내가 이거 둔대를 까먹어가지고, 오, 야채도 괜찮네요. 음, 음, 아삭하고 괜찮네. 야채 괜찮은데, 하여튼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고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이 피클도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요. 자, 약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인데, 야채는 전자레인지 돌리게 되면 음, 아삭한 맛이 좀 떨어지죠. 이게 아무래도 편의점 버거의 음, 어쩔 수 없는 취약점. 그렇다고 사람들한테 야채 따로 해서 전자레인지 돌린 다음에 따로 넣어서 먹으세요. <laughs> 그러기도 그렇고. 자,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통살이어가지고 패티는 괜찮다. 음, 괜찮은데 우리에서 주면 보나마나 이제 빵 따로 먹고 <laughs> 닭고기라고 따로 먹을 것 같은데, 소스는 좀, 아, 입안에 붙었어. 소스가 좀 별로 없는 느낌이야. 이게 뭐 안에 좀 있긴 한데 뭐 별로 없어요. 소스가 비싸, 비싸서 아꼈나? 음, 괜찮은 느낌이고, 야채 씹히는 맛도 좀 살짝 나긴 하는데, 음, 아무래도 전자레인지에서 야채 돌리니까 그게 좀 애매한 것 같고요. 소스가 너무 없다. 예. 여기, 아, 소스가 또 이쪽에만 뭉쳐있네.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그러니까 이 소스 있는 쪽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음, 사실 소스 있는 쪽은 더 괜찮긴 한데, 음, 가운데는 좀 소스가 있네. 빵 빼고 피클 빼고 우리가 좋아하는 닭고기만 먹어볼까요? 자, 통살이라. <clears throat> 요즘에 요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편의점에서 그 일반 그 뭐 패스트푸드 롯데리아나 무슨 뭐 버거킹하고 대적할 수 있는 이렇게 통살 제품들 이런 거는 괜찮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그 넓적다리 통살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닭, 아, 닭가슴살이구나. 닭다리살이 아니고. 뭐 괜찮은 맛의 그런 느낌인 제품인 것 같고요. 물론 뭐 패스트푸드에 비할 바는 아니긴 하겠지만 뭐 적당히 드실 만한 정도 제품이니까. 이건 약간 고롭게 고롭게 한다. 뭐 용가리 그런 거 먹는 듯한 느낌도 살짝 들기도 합니다. 자, 뭐 그렇게 이천삼백 원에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근데 갈릭 맛은 안 나, 마늘 맛은 잘. 멋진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